자, 오늘은 그 고막까지 볼 수 있는 전문 endo 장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우리 일반 보는 검이경 갖고는 고막을 볼 수가 없어요. 요 endoscope 요 헤드 하나만 해도 오십만 원이 넘습니다. 이 고막을 볼 수가 있고, 이 메가 endoscope는 유명한 장비입니다. 그래서 파워 키시면요, 이제 모니터 연결하시고, 이거는 이제 디지털 카드를 드릴 테니까 그걸로 보시는 동영상 이따 같이 후반부에 보여드릴게요. 키시고, 어, 여기 보면 endo가 돼 있죠. endo라고 cam 일, 이, 삼까지 연결하실 수 있는데, 뭐 다양한 용도로 쓰시요. endo 쓰시고, 여기 이제 라이트를 켜주셔야 돼요. 이게 이제 여기 광원 쏘는 거니까 이렇게 켜주셔야지 영상이 뜹니다. 분할 모드, 완 모드, 분할 모드 다 쓰실 수가 있으세요. 자, 봅시다. 이렇게 해서 이걸로 이제 조절하시는 거죠. 그래서 뭐 이런 모드까지 되고, 분할 모드 되고, 확대됩니다. 네. 완구 모드도 되고, 다양하게 쓰실 수 있고, 뭐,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. 뭐, 자, 뭐 이렇게 분할도 되니까, 뭐 이건 handpiece에서도 조절되는 기능이에요. 자, 그래서 이제 고막을 한번 봅시다. 아, 자, 고막을 보여드릴게요. 자, endo 귀에 들어가죠. 지금 이제 영상은 상당히 깨끗한데 고막까지 보입니다. 지금 스마트폰으로 이 브라운관을 찍어서 선명하게 안 보이는데 뒤에 깃발이 많네요. 자, 고막까지 보여서 정밀하게 고막까지 진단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. 보이시죠? 고막까지 정확히 보입니다. 그래서 전문 이비인후과 계통, 비강도 보여요. 여러 가지로 뭐 성대 이런 데도 보입니다. 그래서 endo 요, 요, 요 광섬유 요 헤드가 비쌉니다. 그래서 이거 이엔티 걸어서 엘시디 모니터로도 연결하시는데, 이 세트 풀세트 드리고 디지털 모니터 드립니다. 상당히 좋은 거예요. 우리 일반 보는 그냥 귀 구멍만 보는 거랑 개념이 틀립니다. 좋은 진단 장비입니다. 이번에는 그 이 영상 장치를 그 디지털로 전환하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. 지난번 제가 동영상 참고자를 올려드렸습니다. 요게 이번 랜섬 요겁니다. 그래서 디지털, 그래서 영상 장치 그 모니터로 가는 거 뒤에 빼셔갖고, 노란색이 항상 영상입니다. 노란색 영상 끼우시고 컴퓨터 유에스비에 꼽으세요. 꼽으시고 그 전에 이제 이 꼽으신 상태에서 드라이버 드릴 테니까 제가 지금 파일로도 올려드렸어요. 그래서 압축 푸셔갖고 하시면은 어 어넥스테크 이 점 일, 티브이알 이 점 일 요거 클릭하세요. 클릭을 따다다 하시면은 유에스비 이거 반드시 꼽고 소-, 소프트웨어 설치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읽힙니다. 자, 뜨죠? 뜨면 뜨죠, 이렇게. 그래서 뭐 녹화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습니다. 영상 차트 띄-, 띄우실 수 있고요. 자, 그렇습니다. 예술이죠? 아주 좋습니다. 이거 어, 고막 선명해 보입니다. 어, 완모도로 한번 해볼까요? 완모도로도. 예술이죠? 아우, 뭐, 고막까지 볼 수 있는 장비는 비싼 거예요. 광원 크기 조절하시고 확실하죠? 한 대 있습니다.